네, 적분교재 칠십육 번. 한 변의 길이가 사인 정삼각형이 있고 비씨에 평행한 직선 L이 있고 반지름이 루트 삼의 이분의 일의 엔 마이너스 일인 원이, 네, 아이고 잘못 그렸네요. 이게 여기도 접해야 되고 저기도 접해야 됩니다. 알겠죠? 네, 그림이 망가졌는데 제가 그렇게 돼 있죠. 그래서 이게 루트 삼의 이분의 일의 엔 마이너스 일, 여기도 루트 삼의 이분의 일의 엔 마이너스 일. 자, 그래 됐습니다. 여기 접하니까 직각이죠. 그럼 여기가 육십 도니까 여기가 삼십 도죠. 그래서 이 길이에 탄젠트 육분의 파이 곱하면 이분의 일의 엔 마이너스 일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비피엔은 사에서 이분의 일 엔 마이너스 일 뺀 거고요. 그 다음 여기가 삼분의 파이, 삼분의 파이면 여기도 삼분의 파이죠. 그래서 이 길이에 삼분의 파이를 곱하니까 결국 이 길이가 똑같습니다. 알겠죠? 수직. 그죠? 그래서 밑변의 길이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높이 하면 되죠. 그래서 이엔에스엔은 이엔 곱하기 이분의 일, 이 길이, 그 다음에 이 길이 계산했더니 이렇게 나오고 limit 보내면 이게 영이죠. 그래서 팔 루트 삼 백구십입니다. 필기!